예, 안녕하세요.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이제 스타리아 차량에 툴레 프로라이드 598 지붕형 자전거 3대를 달았거든요. 근데 왜 지붕에 달았냐, 스타리아 차도 높은데. 고객님께서 이 차가 캠핑카예요. 캠핑카. 밴으로 된 캠핑카인데 지금 이제 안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제 캠핑카로 다 개조를 해놨어요. 캠핑카. 합법적인 당연히 개조겠죠. 해가지고 캠핑카로 다 개조를 해놓으셨는데 여기 보시면은 우리 고객님께서는 자전거도 타시고 멀리 여행도 가시고 철인 3종도 나가시고 이제 그렇게 인생을 즐기시는 고객님인데 자전거를 또 타려면은 자전거 싣고 이제 멀리 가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차는 어차피 트렁크형 캐리어가 안 돼요. 뒤에 트렁크 문이 높아가지고. 그렇다고 이제 견인장치 달으시면 되는데 캠핑카다 보니까 이제 견인장치 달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지금 안 돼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지붕으로 올렸거든요. 지붕으로. 이거 보시면 캠핑카지만은. 근데 이제 지붕이 다는 게 높이가 높아요. 높이가 높아가지고 이제 올리기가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 근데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툴레 가로바가 아닌 유일 캐리어 가로바를 썼어요. 왜냐면 툴레에서는 스타리아 가로바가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유일 거 문틀형 가로바가 새로 나왔기 때문에 장착을 해봤는데 핏도 잘 맞고 안정적으로 고정이 잘 됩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스타리아는 저희가 이제 문틀형 가로바 쓸 때는 이제 유일 가로바를 사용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장착을 한번 해봤는데 높이가 높지만은 좀 몇 번 해보시고 이제 요령만 생기면은 어렵지 않게 자전거 올리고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자전거를 한번 올려 볼 거고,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툴레 자전거 캐리어를 구입을 하시면은, 지붕형 캐리어를 구입을 하시면은 두 대 이상 구입을 하셨을 때 이제 키를 하나의 키로 두 대든 세 대든 사용이 가능한 요 one key 시스템, 요 one key 시스템을 적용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장착이 되는지, 자전거를 어떻게 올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요 상태로 이제 다니시다가 자전거 올리실 때는 일단 문을 열고, 뭐 안쪽에 있는 거 캐리어를 사용할 때는 사다리가 있어야 되지만은 바깥쪽에 있는 거는 사다리 없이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서 기본적으로 자전거 다운 튜브를 잡아주는 요 프레임인데 자전거 같은 경우는 로드건, MTB건, 뭐 철인이든 미니벨리든 생활자전거든 다 가능해요. 전기자전거 빼고 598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거를 한 45도 정도에 놓고, 그 다음에 이 바퀴 앞뒤 잡아주는 요 홀더를 좀 빼가지고 이 스트랩을 뺍니다. 스트랩을 빼가지고 뒤에 이제 걸어주는 부분에다가 일단 걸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스트랩을 빼서 뒤에다가 이제 걸어 놓고, 요게 자전거 올리기 위한 준비예요. 준비고 자전거를 올려 볼 건데, 지금 요 상태에서 제가 뭐 그냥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요 상태에서 그냥 바로 올리는 게 아니고 요 crank arm은 여기 시트 튜브 쪽으로 이제 이렇게 놓고서 다운 튜브 하단을 물릴 거니까. 그리고 자전거를 쉽고 편하게 올리시려면은 요 포크 하단 부분, 시트 스테이 하단 부분을 자꾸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전거 올리실 때는 위로 번쩍 들어가지고 올릴 거고, 지금 이 차는 좀 높이가 있는 차다 보니까 그냥 올리실 때는 제자리에서 올리시면 안 됩니다. 그냥 도움닫기 좀 하시고 올리셔야 돼. 사다리 있으면 편하지만은 요 상태에서 그냥 밟고 올려가지고 허리춤을 딱 뭉치면 됩니다. 그래서 바퀴 홀더 쪽에 살짝 놓고 다운 튜브가 이렇게 딱 들어가요. 들어간 상태에서 자전거를 앞으로 좀 밀면은 여기 클로이 패드 쪽에 다운 튜브 딱 센터가 딱 걸립니다. 센터가 걸려서 요 상태에서 이 레버를 돌려요. 이 레버 돌리고 어느 정도 이제 잡아준 다음에 손 놓으셔도 됩니다. 잡아주고, 자, 잡은 것 같지만은 이 툴레 598에는 이제 토크 limiter가 있어가지고 힘을 한 번 더 주시면 딱 소리가 나서 고정이 됩니다. 자, 보세요. 딱 소리 났죠? 그럼 여기까지만 조이시는 거예요. 더 조일 필요도 없어요. 딱 소리가 나서 고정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바퀴도 로드건 MTB든 29인치 바퀴든 다 안정적으로 고정이 돼요. 이게 휠 홀더가 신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리고 바퀴가 홀더 앞에 뒤에 다 닿아야 되는데 지금 앞에가 안 됐어요. 뒤에는 닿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뒤로 밀면은 앞에랑 뒤에가 바퀴가 다 닿겠죠. 그 다음에 처음에 제껴놨던 요 스트랩을 사선으로 걸어서 걸고 이거를 조여주는 건데, 이렇게 이제 스포크가 걸린다 그러면은 홀더를 잡고 바퀴만 앞으로 좀 옮겨 가지고 이렇게 고정하시는 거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앞뒤 타이어가 이제 홀더에 다 닿아야 되는데 뒤쪽이 안 닿기 때문에 이걸 앞으로 좀 밀으면 다 닿겠죠. 그리고 요거를 스트랩을 빼서 뒤에 걸고 이렇게 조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요렇게. 요게 다거든요. 요게 단데 뭐 높이가 있어가지고 이제 고객님 조금 이제 올리시는 게 겁나하실 수도 있지만은 몇 번만 올려보시면 쉽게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편하게 올리시려면은 접이식 사다리 갖고 올리시면 좀 수월하게 올릴 수 있거든요. 이 상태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 키도 이제 여기를 한번 잠궈 놔 볼게요. 잠궈 놓으면은 이 레버를 눌러도 빠지지가 않아요. 저 다운 튜브 잡아주면 프레임이 빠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다시 요거를 키를 넣고 레버를 내리면 풀립니다. 이렇게 풀려요. 근데 이 시건장치를 안 하고 운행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은 내 눈에 자전거가 안 보였을 때 도난 방지용이기 때문에 운행을 하실 때 요거를 꼭 굳이 안 잠그시고 운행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이제 라이딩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라이딩 하는 곳에 도착했고 자전거를 내려서 자전거를 타셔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장착했던 거 역순으로 합니다. 역순으로. 역순이 뭐냐? 자, 마지막에 이제 키를 잠궜다는 가정하에 잠긴 상태에서 키를 열어주시고 다시 요 바퀴 잡아주는 요 홀더, 요 버클을 꽉 누릅니다. 엄지로 꽉 누르면 이게 풀려요. 자, 풀린 다음에 요 스트랩을 빼놓기만 하세요. 빼놓기. 뒤에 놓으실 필요 없습니다. 자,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눌러서 빼놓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까 제가 이 풀린 상태에서 이 레버를 내리면은 요게 확 풀렸잖아요. 근데 그냥 놓으면 자전거 앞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살짝 잡고 이 레버를 내립니다. 레버 내리면 확 풀립니다. 이렇게 풀린 상태에서 처음과 같이 포크랑 시트스테이 뒤를 잡고 살짝 뒤로 가서 내리는 건데, 내릴 때는 항상 자전거를 들고 나서 이렇게, 잠깐만요. 예, 자전거를 항상 이렇게 들고 나서 이렇게 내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뭐 요새는 자전거도 다 가벼우니까 이렇게 내리시는 거고, 다시 사용을 안 하실 때는 내려놓고 키 빼고 여기 스트랩 걸어 주시고 뒤에도 스트랩 걸어 주시고, 예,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요렇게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지는 않은데 높은 차량이 있을 때는 이제 웬만하면 사다리 놓고 사용을 하시는 거고, 나는 그것도 귀찮다 그러시면은 몇 번만 올려 보시면은 쉽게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스타리아 캠핑카 차량에 프로라이드 598 세대를 장착을 했고, 가로바는 이제 유일 가로바를 써가지고 안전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라이딩하기 좋은 계절이고 이제 그란폰도 대회가 있기 때문에 지금 로드나 MTB 타시는 고객님들 차 안에 넣지 마시고 한 번은 싫더라도 안전한 캐리어 사용하시고, 그리고 저희 매장 오시면은 지붕형, 트렁크형, 견인장치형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저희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랙스테이션 프로라이드 598 세대 장착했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